누가 나한테 나쁘게 해서 내가 그 사람을 막 미워하면 뭐가 나한테 이익이 가요? 그래서 원수를 갚아주면 <laughs> 나한테 무슨 이익이 있어요? 그럼 원수를 갚으면 저쪽에서는 또 갚으려고 안 할까? 그럼 또 오겠지. 그럼 내가 또 하겠지. 그리고 인생을 살면 무슨 이익이 있어요? 아니 그래도 억울하잖아요. 가만히 둘 수는 없죠. 왜 가만히 둘 수는 없어? 예를 들어서 정말 그렇게 지혜롭게 판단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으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자기한테서 끝나지 않으면 끝이 안 나요. 계속 주고받고가 돼요. 저쪽에서는 억울하지 않을까? 똑같지. 뭐 억울할 거 뭐 있어요. 다시 또 하면 더, 또 오면은 더 손해지. 한번 계산해 보세요. 어떤 게 더, 더 손해인가. 마음으로 미워하고 있어도 똑같아요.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도. 자비로운 사람이 되라 그런 게 아니에요. 뭔가가 나가면 또 와. 그러면 나가는 만큼 나만 손해잖아. 또 와야 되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명하시다면 누가 어떻게 하더라도 속상하고 억울해야 할 게 하나도 없어요.